자, 반갑습니다. 성난파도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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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laughs> 자, 오늘 여기 아산의 홍소오빠 짜통.
화.
오케이, 오빠.
오파.
<laughs> 오빠. 뽑기 아저씨 아니고요.
오파.
뽑기 호파 가게 왔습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뽑는 거냐면, 지금 물건을 잡아요. 놓는 자리 없어요. 가요. 여기 구멍이 있어요. 넣어요. 뽑아요. 득템해요. 차.
좋아.
일단 뭐 저희 꿈이긴 하지만 <laughs> 해봐야 알지 그래.
그렇게 될지 한번 해봐야겠죠?
<laughs> 한번 가봅시다.
한번 부딪혀 봅시다.
갑시다.
고고. 굉장히 정겨운 세팅입니다.
아주 제가 좋아하는 세팅이네요. 바로 갑니다.
알죠? 내가 우리 성파님을 보면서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이 뽑기모가 건방지게 힙색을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 뽑기모라면 힙색에서 돈 꺼내는 건 기본 아닙니까? <laughs>
<laughs> 스트리퍼도 있네.
내 발 사이즈 맞나?
나 뽑아봐야 알죠.
<laughs>
<laughs> 어허, 살짝 지금 들어갔죠.
쉽다 쉽다 하던데 되게 쉬워 보이네요.
저 진짜 쉬워보네요.
<laughs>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쉬운 걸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놀라운 재주죠.
잠깐만, 투터치가 되나?
왜 안 될 거라 생각해? 여기 사장님이라면 여기 이거 왜 앞으로 왔지? 생활방송 오케이?
생방송 오케이? 휠라다. 와, 필라 아닙니다.
필라.
휠라.
역시 쉬운 세팅이라고 아무나 쉽게 뽑는 건 아닙니다. 다시 아까 그 장면.
아씨.
<laughs> 아, 장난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요, 형님 집중할게요. <laughs> 네, 투터치 좀 취하겠다. 이게 쉽다 쉽다 했더니
되게 잘 잡네.
아주
올라와야지.
오케이.
예.
자,
아, 1득.
자, 1득 깎고요. 오케이. 여기 있는 이거 디즈니, 이거 개새이. <laughs> 아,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그거 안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두 마리가 한 세트입니다.
아, 네, 씨.
한 마리를 뽑으면 짝짝이가 됩니다.
하나 어디 있는데?
<laughs>
<laughs> 해롭게 늘어났네.
짝을 맞춰야 됩니다, 저건.
각도 좋아요.
저것도 탑인가요?
이건 아닙니다. 요거는 좀 빼야죠.
아, 그래서 뽑으실 건가요?
네, 요거는 출입구를 좀 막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바로 치웠습니다.
미끄럼틀이 되었고요.
<laughs>
저기를 맞으면 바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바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완벽한 설계라고 봅니다.
모든 건 계획하에.
아, 아주 치밀한 사람이야.
어?
어디까지 가니?
일라라. 스모카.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굉장한 골초죠.
<laughs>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laughs> 아이들의 교육에 하등 득될 거 없습니다.
<laughs> 쭈뿌라! 이꼴 좋아해. <laughs>
금방 죽어. 저렇게 피다가는 오래 못 살아.
제가 수명을 단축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런 씨.
뭐지? 잘못됐는데? 오케이, 거기. 바로 거기. 사. 어? 사. 어? 아, 들어서 사.
아주 반포는 쉽게 주지 않겠다 이거지 그래. <laughs> 아, 계란 와 허리로.
사장님 이거 애들도 뽑아간다면서요?
얼마야? 잠깐만.
10,000원에 두 개라고?
오케이.
촬영 그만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전투력이 올라옵니다 다시.
촬영 그만할까? 아산에 있는 친구들 보면 굉장히 비웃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끝에 살짝 싸, 싸,
이렇게 싹 내려가서 싹 감싸주고 쓱 세우면 세팅 되게 어려운데요?
조리스행이 컷
밑에를 치고 밑에를 치고 아, 안 서네?
밑에 야, 와, 오케이, 오케이.
야, 안 눌려 들어가는구나. 이제는 충분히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 충분합니다.
아, 이거는 뭐 아하.
빠! 차. 아, 이거 화면에 안 잡히네. 이거를 빼자니 위치가 사실 좋아요.
네.
근데 화면에 안 잡혀. <laughs> 보자, 얘 빼자 이거. 나온다. 아쉽지만 개시.
강아지.
강아지. 쳐라 죽어라. 와, 허리는 안 됐다.
방금 살짝 아까웠다.
허리를 하고 싶더라.
결국 또 희귀한 영상으로 가야 하나? <laughs> 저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탑이 되었고요. 거의 농구로 치면 거의 백보드 역할이죠.
백보드 수준이에요. 또 하나의 골초가 저 있네요.
잠깐만, 이거 건들면 안 되겠다.
저기 또 하나의 골초 있네요.
짜잔. <laughs> 네.
원피스계 양대 골초라고. <laughs>
갑시다. 와, 아, 야.
그렇죠. 아주 완벽한 설계였다는 얘기죠.
이제 요 끝을 뭐지?
뭐지? 뭐지? 자이로 드롭은
<laughs> 뭐지 이거?
잘 안 들어가네요, 애들이. 아이, 아, 진짜.
들어가라고 막.
담배 끄라, 진짜.
<laughs> 빠세 저는 와. 형님 이 정도면 가게에서 다 피워도 될 것 같은데요.
아직 한 2만 원 더 넣어야 돼요.
아직 멀었어요? <laughs> 오케이.
<laughs> 아직 한 2만 원 더 넣으면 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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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laughs>
액수가 조금 모자래. <laughs>
들어!
야,
와, 야. 아, 열받게 하지 말고 들어가라, 빨리. 머리 쪽을 살짝 노려서.
걸린 게 되게 많네. <laughs> 몸을 들면 안 되는데. 그래? 어?
잠깐만, 뭐지?
잠깐만, 그랬는데 방금. 이거, 야, 이 정도면 알박기에 닌텐도 걸어도 되겠네. <laughs>
<laughs> 잠깐만요, 형님. 초보자 마인드 말고 좀 집중해서 한번 뽑아볼게요.
응. 아, 그러면 혹시 그건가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혹시?
<laughs> 아, 그 정도 전투적인 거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조심히 있지. <laughs> 그래도 한대 3등 했는데.
과거의 얼마이구나.
아, 오케이.
아, 자,
자. 운동 중 허벅지 부위에 압력을 가능. 뽑자, 이거.
거기 떨어지면, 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이건 나오지.
이거 머리 살짝만 들어주면 된다.
이건 살짝만 들어주면 아주 가볍게.
이거는 뭐 할 거 없습니다. 살짝. <laughs> 약간만.
조금만 더 들어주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여기 딱 내려가지고 가볍게 가볍게 끝에만 살.
가볍게, 부담 없이.
안 돼.
감이 많이 죽었네요.
가볍게 하지 마라. 아, 다시 다시 가볍게. 자. 우리 마지막 진짜 홀인원 한 번만 하고 끝냅시다 진짜.
그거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그 그림만 한번 만들어내자.
뭐 통 털기 전에는 되겠지. 통 털기 전에는 될 거야. <laughs>
<laughs>
물건 다 빠지는데 안 나오면 뺀 거 다시 집어넣고요.
야, 와, 자. <laughs> 안타깝게도 아직 홀인원 안 나왔고요.
오른쪽에 우소 작아 보이지 않아요?
우섭 좋습니다. 작아 보입니다.
예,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이 녀석입니다.
그 녀석
바로 이 녀석으로 홀인원 시키겠습니다.
굉장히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자,
그다지 세지 않은 녀석이라.
전투력이 상대적으로 매우 낮죠.
네, 아까 그 골추 쉐이드라고는.
해볼만 합니다.
<laughs>
<laughs>
아, 차. 깔끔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확인해 볼까요? 골초를 뽑았고요.
꼴초 1번. 아, 포켓몬의 필수품이죠.
그렇죠.
Sweet sweet 허벅지 벨트. 얘는 봄에 거고요.
많이 좋아.
네. 우소프.
아직 있어? 아, 고추 2번?
아, 꼴찌 2번요.
아, 오케이. 이렇게 뽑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고 좀 뭐 기술을 써도 되는데 그냥 재미삼아 운빨로 뽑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방금 호리병 하는 거 보니까 우리 이렇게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아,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그거면 되죠.
절대 구걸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